미끄럼틀 타야지. 슝. 아. 슝. 어, 이거 뭐지? 우와, 이쁜 인형이다. 핸드폰도 있네, 이 인형이. 핸드폰 가짜니까 뭐. 인형을 어떻게 데리고 가지? 인형아? 와, 인형이다. 앞머리가 너무 많잖아. 너무 앞머리가 이렇게 되면 눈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. <laughs> 귀여운데? 엄마한테 화장도 해달라고 해야지. 와, 이쁘다. 엄마도 화장을 잘하네. 이렇게 묶어주면 더 이쁘겠다. 머리끈이 있지? 참. 참, 이쪽 손에다가 달아야 돼. 완성! <laughs> 돌, 돌고래 같아, 우리 애가. 우리 같이 놀이터 가자. 내가 밀어줄게, 슝. 같이 운동하자.
음, 나도 이제 자유 시간이 생겼군. 꼬끼오! 꼬끼오!
어, 인형아, 어딨니? 어? 얘가 왜 여기 있지? 일로 와, 인형아. 거기 있으면 어떡해. 더러워졌잖아. 여기로 내려가자. 이제 앉아. 자, 씻겨줘야지. 머리를. 더 예뻐졌다.
구체관절 드라마 일 화 끝.